설아. 그러니까 내 핸드폰 왜 봐서 그래? 어? 설아, 나 못 믿어?
지금 내가 핸드폰 본 게 문제야?
그런 뜻이 아니잖아. 나는 너 믿으니까 네 거 안 보잖아.
봐, 그럼 너도 봐. 난 너한테 거짓말할 거 없어.
괜히 너 신경 쓸까 봐서 거짓말 한 거야. 괜히 너 혼자 막 이상한 생각하면서 속앓이 할까 봐 그런 거라고. 장혜진한테도 여의도 못 간다고, 안 간다고 내가 얘기했다고.
걔랑은 대화도 많이 하나 봐?
그냥 선의의 거짓말이야. 하얀 거짓말이라고.
거짓말에 하얀색이 어딨어. 왜 네 맘대로 하양이래?
주말에도 안 나간다고 내가 얘기했어.
차라리 만나.
뭐?
차라리 만나는 게 나아. 만나고 솔직하게 얘기해. 거짓말은 하지 마.
그 밤에 여자한테 문자 왔다고 하면 너가 먼저 신경 쓸까 봐서 내가.
그 밤에 문자 온 게 장혜진인 것보다, 걔가 너한테 꽃등심 먹자고 한 것보다, 네가 장혜진을 김찬호라고 말한 게 그게 나한테는 진짜 진짜 총 맞은거 같았다고.
그래, 설아. 내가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
나한테 거짓말은 한 번도 한 적 없잖아. 지금 네가 이상한 거 맞잖아.
내가 실수했어. 내가 죽일 놈이야. 내가 정신이 어떻게 됐나 봐.
난 총 맞은 여자야.
뭘 총을 맞아. 그냥 하얀 거짓말이야.
개구라는 다 시꺼웠지. 다 개더럽지. 다 개소리지. 다 개수작이지. 개소리 하지 말라고. 개수작 부리지 말라고.
아유, 내가 미안해. 내가 진짜 잘못했어. 설아, 근데 너 에라랑은 그만 놀아야겠다.
선수님, 아마추어 데뷔전 오늘 8시 반 청담동 로드짐입니다.
동만아, 동만아, 이 만만한 동만아. 원래 세상에는 주연과 조연이 정해져 있는 거야. 응?
실장님, 진짜로 판 뒤집을 수 있어요? 드디어 고동만 아마추어 데뷔전! 청담사거리 로드짐으로 8시 반까지 와.
에라 씨, 지금 저희가 가는 코스가 오늘의 하이라이트거든요. 거기 가면 야경이 진짜.
아, 그래요?
빨리 와, 매니저. 나 조금 무서워.
아, 저 무빈 씨 미안한데 우리 하이라이트는 다음에 하면 안 될까요?
왜요? 무슨 일 있어요?
아니, 친구가 청담동에서 급히 좀 보재서.
아, 예.
저 그냥 쪼개서 좀 내려주면 좋겠는데.
예, 예. 뭐 남은 건 다음에 하면 되죠, 뭐. <laughs>